아, 끝났다. 아, 이제 가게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네. 단골 손님도 저렇게 늘고 말이야. 아, 어디 보자. 테이블 정리는 끝났고, 설거지랑 그릇 정리도 다 했고, 그러면 성경책을 한번 읽어볼까? 어제 읽었던 말씀이 누가복음 7장.
이 여자를 보아라. 내가 네 집에 들어왔을 때 너는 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머리카락으로 내 발을 닦아주었다. 너는 내 얼굴에도 입맞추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내가 들어왔을 때부터 줄곧 내 발에 입맞추고 있다. 너는 내 머리에 기름을 발라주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내 발에 향유를 발라주었다.
아, 뭐야. 이 쓰레기 같은 바리새인은? 아니, 예수님을 초대해놓고 당연히 내놔 발 씻을 물도 주지 않고, 아니, 머리에 기름도 발라주지 않고, 하, 참, 심지어 환영의 인사도 차주지 않았잖아. 와, 완전 쓰레기네, 쓰레기. 가만, 나도 그들과 별로 다르지 않지 않나? 손님들을 내 이익만 챙기는 돈줄로만 생각했지. 아, 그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지 않은 것 같네. 그래, 결심했어. 이제 나의 그 더러운 바리새인의 모습을 버리는 거야.
순용아, 순용아,
누구시죠?
나는 너의 예수님이다. 내가 내일 너를 찾아갈 것이다. 가게 앞을 보고 있거라.
예, 예수님? 저를 찾아오신다고요? 어떡하지? 난 지금 아무것도 준비를 못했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래, 일단 잠이나 자자.
까똑 까똑 까똑. 헐, 대박. 까똑 까똑.
아! 아니, 뭐예요? 아, 커피 다 쏟았네.
네요. 저기요, 지금 옷에 쏟으셨거든요?
아니, 그러게 앞을 보고 다니셨어야죠. 핸드폰 하면서 걸으면 어떡합니까?
아니, 지금 잘못한 사람이 누군데 저한테 승질 내시는 거예요?
아니, 이 사람 많은 거리에서 핸드폰 하면서 다니면 위험하다는 거 몰라요? 아, 당신 때문에 커피 쏟았잖아요.
진짜 얼탱이 없다.
아, 다 버렸네.
저봐요. 지금 사람이 핸드폰 하고 있는 걸 봤으면 알아서 피해갔어야죠.
아니, 뭐라고요? 정말?
이 아저씨가.
어? 아, 네, 이따가 예수님 오신다고 했지? 아, 청소는 다 끝냈고. 아, 저 사람들 뭐야. 아까부터 남의 가게 앞에서 왜 이렇게 저렇게 싸워? 아, 씨, 말려야 되나? 아, 모르겠다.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유, 남의 가게 앞에서 왜 이렇게 싸우세요? 진정들 좀 하세요, 진정들 좀.
그래, 그래, 교양 있는 내가 참아야지.
네?
지금 별꼴.
아, 어이.
아유.
아, 네, 저기 화장실 좀 써도 될까요?
네, 저쪽 가셔서 쓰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손님들 진정하시고요. 아니, 뭐, 비싼 옷을 이렇게 바닥에 내팽개치세요. 자. 손님, 이쪽에.
아유, 다 버렸네.
여기 잠깐 앉으세요.
아유.
예.
아, 이게 뭐야. 아이씨.
이거 저희 가게에서 새로 개발한 고구마 라떼라는 건데 이거 드시면서 기분 좀 푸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착하시네요.
네. 아유.
아, 뭘로 해도 안 지워지잖아.
아, 맛있네요.
진짜.
아, 손님. 에이, 이 정도면 괜찮네. 이 정도면 깨끗하네요. 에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닌데.
아, 손님도 일단 여기 앉으세요. 에이, 여기 앉으세요. 여기 잠깐 앉아보세요.
아이.
이게 저희 가게에서 새로 개발한 고구마 라떼라는 건데 이게 그렇게 피부 미용에도 좋고 또 감기에도 좋으니까 이거 드시면서 기분 좀 푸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아, 근데 손님은 이게 필요 없겠네. 이미 피부가 꿀이네, 꿀이야. <laughs>
<laughs> 진짜 입담도 좋으셔라. 잘 마실게요. 맛있다. 이 주변에 이런 데가 있었나? 분위기도 나쁘지 않고. 어? 성경책이네? 교회 다니시나 봐요.
아, 예. 여기 감사한인교회 다니고 있어요.
감사한인 교회?
네.
저 YDC 다니잖아요. 네, 어쩐지 딱 감사한인 교회 얼굴이다 했어.
YDC.
인상이 너무 좋아. 오, 정말.
감사하니 교회?
예.
부에나팍?
네.
구봉 목사님!
야.
저 거기 저번 달부터 다니기 시작했거든요. 거기 목사님 말씀 완전히 핫하잖아요.
그죠. 이제 보니 우리 교회 자매님, 형제님이시네.
네.
반갑습니다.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아유, 반갑네요. 저도 사실 얼마 전에 감사 TD 갔다 와서 큰 은혜 받고, 이제 성경책도 열심히 읽고 또 교회도 열심히 다니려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누가복음 7장 말씀을 읽었는데, 글쎄 그 쓰레기 같은 바리새인하고
쓰레기.
쓰레기? <laughs> 실수를,
아유, 어제 아무튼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인하고 제 많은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예수님이 손님으로 찾아오시면 어떻게 하지? 라고 묵상한 적 있었거든요.
어머, 어머, 그러셨구나.
네.
진짜 아멘이다. 진짜 은혜가 할렐루야다, 진짜. <laughs> 너무 좋다. 가만 있어봐. 몇 시? 어떡해, 어떡해. 내 정신 좀 봐. 나 생명나무 세미나 가야 되는데 내가 늦었네.
생명나무? 저, 거기 저번 주에 등록한 것 같은데?
생명나무?
저 몇 시에요? 늦었네.
늦었어.
자매님, 빨리 갑시다.
갑시다, 형제님.
안녕히 가시고요. 은혜 많이
네,
안녕하세요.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YDC 화이팅!
화이팅!
해가 중천에 떴는데 예수님은 언제 오시는 거야?
제설 작업, 제설 작업, 제설 작업, 제설 작업, 제설 작업. 제자리 서 하나 둘.
군인 아저씨 눈 치우시네. 에헤, 저 군기 빠진 모습 봐, 저거. 아유, 나 때는 막 삽질하면 막 바람 소리가 막 나르고 막, 더우면 얼음을 깨서 막 위통 벗고 샤워하고 막 눈 남아있으면 다 먹어치고 막, 아이. 뭐야. 보이스카웃이야, 뭐야. 아이, 군기가 완전 빠졌네. 아이. 옛날 생각난다. 커피를 하나 대접할까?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고생이 많으시네요.
아닙니다.
네, 이 커피 드시면서 10분간 휴식하지 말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아, 그나저나 언제 오시지?
누구 기다리시다 보입니다.
아, 사실 어제 귀한 손님이 찾아오신다고 했는데, <laughs> 사실 제가 어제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이 저를 찾아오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밖에 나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뭐 덕분에 나란 일로 고생하시는 우리 구진 아저씨 커피도 대접할 수 있고, 네, 기분이 좋네요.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네. 뜨거울 텐데, 뜨거울 텐데, 괜찮아요?
잘 마셨습니다.
안 뜨거우세요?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이 정도의 뜨거움은 나라를 지키는 군인으로서 하나도 뜨겁지 않습니다! 뜨겁다! 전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쪽은 치우지도 않으셨는데요?
죄송합니다. 오늘 음악방송에서 트와이스 나온 날입니다.
트와이스요?
아시지만
샤, 샤, 샤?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샤 샤샤샤다! 사장! 그럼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예.
들어!
아, 예.
뛰어! 갓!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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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아, 결국 예수님은 오시지 않는 건가? 어? 아기 울음소리인데? 저기요. 아기가 많이 추워 보이는데 저희 가게 안으로 좀 들어오세요.
아니에요. 버스 기다리는 중이라서요.
아니, 버스는 저희 가게 안에서도 보이니까, 저희 가게 안으로 좀 들어오세요. 아기가 많이 추워 보이는데. 아, 예, 그럼요.
그래도 될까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그럼 실례 좀 할게요.
네. 아휴, 아기가 많이 어려 보이는데 이렇게 밖에 데리고 나와도 괜찮아요?
당장 일자리를 구해야 하는데 아기를 봐줄 사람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데리고 나왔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추운데 아기까지 고생하시는구나.
저는 괜찮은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아기가 걱정됐었거든요.
아, 저런.
당장, 네.
혹시 식사는 좀 하셨어요?
아니요, 아직이요. 당장 애기 밥값도 없어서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질 못했어요.
아, 저런, 저런. 저기요. 여기 좀 잠시 앉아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거 저희 가게 빵인데 이것 좀 드시고 몸 좀 녹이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죄송하지만 따뜻한 우유 한 잔 얻을 수 있을까요? 아기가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질 못해서요.
아우, 내 정신 좀 봐. 잠시만 기다리세요. 여기 우유야.
정말 감사합니다. 우유병을 꺼내야 되는데.
아기는 제가 잠시 맡고 있을게요.
아기가 얼굴을 좀 가려요.
에이, 걱정하지 마세요. 저 인상 좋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걱정하시지 마시고 저한테 맡기세요.
네. 그럼 잠시만.
네. 오, 우와!
그냥 제가 안고 있을게요.
<laughs> 우와! 아니, 와, 아기가 정말 정직한가 봐요. 얼굴을 확실히 가리네.
잘 먹네. 아기가 정말 잘 먹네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당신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히려 제가 이렇게 대접할 수 있어서 더 기쁜걸요? 저기 버스가 오네.
그럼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제가 빵하고 우유 좀 쌌으니까 집에 가서 드시고 푹 쉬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당신을 통해 분명 기뻐하실 거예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참 많은 손님을 보내주신 날이네. 아, 결국 예수님은 오시지 않나 보네. 그래도 오늘은 참 많은 손님들이 오셔서 바쁘지만 기뻤던 하루였던 것 같아. 정리는 다 끝냈으니까 오늘도 성경을 좀 읽어볼까?
순용아, 순용아, 너는 나를 알아보지 못했구나.
예, 예수님? 저를 찾아오셨어요?
그들은 나였다. 그도 나였어.
그도 나였단다. 너는 내가 굶주렸을 때에 먹을 것을 주었고 나그네가 되었을 때에 따뜻하게 맞이하여 주었다. 또 헐벗었을 때는 입을 것을 주었다. 네가 여기 있는 형제 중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나는 너를 만나러 간다는 약속을 잊지 않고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너를 찾아갔단다. 앞으로도 나는 너의 삶 속에서 너를 찾아갈 것이고 또 항상 함께할 것이다.